거룩한 주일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좌우에 계신 분과 인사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합시다. 아멘. 오늘도 주시는 말씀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이 거룩한 주일에 가려졌지만 사실 오늘 빨간 날이죠, 그죠? 무슨 날입니까? 한글날입니다. 세종대왕께서 우리 민족을 위하여 그렇게 훌륭하고 멋진 최고의 문자를 천사백사십육 년에 만들어 반포하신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배우기 쉬운 글자인지 모릅니다. 언어학자들, 전문가들이 최고로 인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 한글입니다. 저도 한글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리고 머리 좋은 사람들은요, 이 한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글을 몇 시간만 배우면 다 읽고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외국인들도 우리나라에 와서 그냥 한두 시간 배우고는 웬만한 거 다 쓰더라고요. 그리고 얼마나 과학적이고 잘 쉬운 글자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외국 선교사들이 초창기 우리나라에 복음을 들고 왔을 때에 한글을 보고는 너무 좋아했다 그럽니다. 야, 이거다. 성경을 한글로 번역해서 보급을 했더니 복음화율이 엄청 높아졌고 굉장히 효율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의 우리가 컴퓨터로 문서를 작성하거나 휴대폰 문자를 보낼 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세상에서 제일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죠? 한글 입력 체계가 너무 과학적이고 쉽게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한 손으로 그렇게 타다타다 빠르게 많은 정보 문장을 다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나라들 그렇지 않아요. 가까운 나라 일본이나 중국을 보십시오. 그들이 기본으로 하고 있는 한자가 워낙 글자 수가 많다 보니까 컴퓨터 문서 작성하는데도 훨씬 오래 걸립니다. 휴대폰 문자도 빨리 못 보내요. 키보드 자판도 복잡하고 화면에 맞는 글자를 일일이 찾아서 선택해서 입력해야 되게 되어 있, 있습니다. 오래 걸려요. 하지만 우리는 그냥 이 쉬운 한글 글자 덕분에 얼마나 빠르게 문자를 입력하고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지 몰라요. 저도 컴퓨터로 설교 원고를 작성할 때 일 분에 오백 타씩 막 신나게 작성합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감이 있는데 제가 이 써보세요. 이거 못 따라잡아요. 근데 다다다다 얼마나 신나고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나라의 지식 정보 전달이 다른 어느 나라보다 빠른 이유도 쉬운 한글 글자 덕분이고, 우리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빨리 복음화된 것도 한글 성경의 보급 덕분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세종대왕께서 그때 한글을 만드셨을까요?
한마디로 백성을 진짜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 안 하면 그렇게 못해요. 진짜 안 사랑했으면 그렇게 할 이유도 없고 그렇게 힘들게 고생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글자를 아는 것이 곧 힘이라서 당시에 우리의 양반들, 지식층들이 어려운 한자를 자기네만 알고 자기네만 특권을 누리려고 새 글자 만드는 것을 얼마나 반대를 했습니까? 그런데도 백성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세종대왕이 다 했던 것이죠. 그 사랑 덕분에 오늘 우리의 지식과 문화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고 우리 복음화율도 이렇게 빨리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사랑이 많은 일을 해냅니다. 정말 사랑하면 좋은 역사를 많이 일으키고 정말 사랑하면 비극과 불행도 빨리 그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큰 일을 해냅니다. 아멘. 그리고 진짜 사랑이라면, 진짜 사랑이면 반드시 그 태도와 행동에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사랑은 추상적 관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사랑은 추상적 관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사랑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즘 가을이 깊어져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있죠. 예, 이 쌀쌀해지는 가을 저녁에 예, 어느 남녀가 데이트를 합니다. 야외에서 데이트를 하는데 춥죠. 아, 여성이 어깨를 막 움츠리면서 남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 춥지요? 그랬더니 남자가 대답합니다. 그렇네요. 그러고 아무 조치도 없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죠. 그건 사랑을 모르는 남자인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니 그 말 나오기도 전에 외투 벗어서 딱 덮으쇼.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다 그렇게 하시죠? 네, 대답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어떤 남자분은 그런 말 하더라고요. 평균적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피하 지방이 훨씬 두껍기 때문에 사실 하나도 안 추워요. 여자들이 엄살 떨어서 그런 것뿐입니다. 이런 말 하는 남자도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벗어주고 덮어주어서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사랑의 구체적 행동이고 기쁨이자 명예입니다.
이런 사랑의 행동과 기쁨과 명예가 충만하고 넘치는 사회가 돼야 돼요. 그래야 살만한 사회, 더 소망이 있고 밝은 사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그러지를 못하고 이런 사랑의 구체적인 행동과 기쁨과 명예가 부족한 사회일수록 소망이 없습니다. 날이 갈수록 암울해집니다. 바르게 사랑할 줄 모르고 섬겨줄 줄 모르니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사랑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고 피눈물을 흘리게 되는 거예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되고 상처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사사시대 말기의 모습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얘기예요. 사사기가 뒤로 갈수록 갈수록 가관입니다. 특히 오늘부터 묵상할 말씀은 와, 이게 성경 맞나 싶을 정도로 경악을 금치 못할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선정적이고 폭력의 극치를 보여주죠. 솔직한 심정으로 이런 본문 가지고 설교하기 싫습니다. 어렵고요. 애매합니다. 지난주에도 이상한 레위인 이야기를 묵상했는데 오늘도 또 이상한 레위 사람이 등장합니다. 왜 자꾸 레위 사람이 등장할까요? 하나님의 성막에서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누구보다 하나님의 일을 바르게 전담해야 할 레위 사람이 누구보다 모범적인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혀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레위 사람부터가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바로 그 상황을 이 고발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지난주에 레위 사람은 종교와 영성 면에서 대단히 잘못된 레위인이었고, 오늘 나오는 이 레위인은 인격적, 윤리적, 도덕적으로 대단히 잘못된 레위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레위 사람, 본처 아내 외에 자기 욕망 충족을 위해서 첩을 들인 사람이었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할 레위 사람이 첩을 들였다라는 사실부터가 벌써 잘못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이 첩이 음란한 짓을 하고는 친정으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그랬더니 이 레위 사람이 그 첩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예, 그 친정, 그 첩의 아버지 집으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사랑해서 간 게 아니었어요. 자기 소유에 대한 권리 주장을 하러 갔을 뿐입니다. 그러니 첩의 아버지도 이 레위 남자 앞에서 설설 기어요. 자기 딸이 다 잘못했으니까 설설 깁니다.
잘못한 자기 딸을 다시 데려가겠다고 하니까 엄청 환대를 하고 환영해주고 좀 더 머물다 가시라, 좀 더 머물다 가시라 몇 번이고 그래서 며칠을 더 묵다가 결국 첩과 함께 돌아오는 길입니다. 지체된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해가 져요. 어느 마을에 들어가서 어, 머물러야 되는데 이방인 지역은 위험할 것 같아서 제일 가까운 동족 베냐민 지파의 성읍인 기브아라는 동네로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전통에서는 외지에 나그네가 오면 누가 오든 차별하지 않고 따뜻하게 영접하고 집에 들여서 하룻밤 먹고 마시고 편히 쉬다가 다음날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마땅한 도리이고 관례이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데 그곳 기브아가 얼마나 못된 곳이었는지 어두워져 마을로 들어간 사람을 아무도 맞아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참 다행스럽게도 거기에 살던 에브라임 지파의 한 노인이 그들을 보고는 자기 집으로 데려갑니다. 참 다행이죠. 그곳이 참 위험하고 못된 곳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데 있는 그들을 보고는 야, 이러다 큰일 나겠다 싶어서 급하게 자기 집으로 들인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곧 문제가 생깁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와서 그 집을 에워싸고 소리 지릅니다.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이럽니다. 자, 여기서 관계한다라는 말은 성적인 관계를 뜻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레위인 남자에게 동성 간의 성추행을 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소돔과 고모라에서 있었던 일과 똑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때도 롯을 찾아온 낯선 남자들과 관계하겠다고 소돔 고모라 사람들이 문 두드리며 거칠고 난폭하게 굴었지 않습니까? 똑같은 일인 거예요. 이런 불량배들을 그 집의 주인이 나가서 간곡하게 말립니다. 만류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끔찍한 제안을 해요. 자기의 처녀딸과 이 레위 사람의 첩을 내줄 테니까 남자 손님은 건드리지 마라, 이럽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손님을 보호하겠다라는 뜻은 알겠는데 어떻게 두 여성이 능욕당하도록 대신 내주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 등장하는 남자들이 지금 다 똑같은 거예요. 이 집주인도 레위인도 첩의 아버지도 하나같이 여성을 어떻게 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귀한 창조물로 보지 않고 남자보다 덜 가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방패막이로 쓰고 대신 내어줄 그런 존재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보시면 집주인이 이렇게 말하죠. 남자 손님을 성폭행하는 일은 망령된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니, 여성이 성폭행당하는 일은 망령된 일이 아닙니까?
남성에 대한 성폭력도 당연히 그 남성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중대한 범죄가 맞지만 여성에게도 똑같은 망령된 범죄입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연약한 여성을 방패막이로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점점 더 커지고 더 심각한 망령된 일이 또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불량배들이 막무가내로 문을 두드리니까 레위인이 나섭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얼른 자기 첩을 집 밖으로 확 떠밀어 버리고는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아, 이거는 남자도 아닌 거예요. 이건 진짜 사랑도 아닙니다. 진짜 사랑이면 내가 나가죠. 진짜 사랑이면 내가 죽지 내 사랑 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현교회 남성분들은 다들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여전히 아멘이 적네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 목소리 우렁차게 아멘 하셔야 돼요. 우리 주현교회 남성분들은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자, 이 못난 레위 남자 때문에 그 여성이 밤새도록 기브아 불량배들에게 온갖 능욕과 성폭행을 당합니다. 여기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산다는 베냐민 땅이 맞는지 의심이 갈 정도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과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밤새 능욕을 당한 이 여인은 새벽에 풀려났지만 집으로 들어오지도 못합니다. 그 집 문간에 엎드려서 숨을 거둡니다. 자기를 지켰어야 마땅할 그 레위 남자를 향해서 두 손을 내밀며 열리지도 않는 그 문간을 꼭 움켜잡고 얼마나 아프게 울었겠습니까? 그래도 아무도 지켜주지 않았기에 그 고달픈 밤을 보내고 극심한 폭력에 시달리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 밤 동안 그 레위 남자는 뭘 했습니까? 참으로 놀랍게도 아무 일도 안 했어요. 그 여인을 위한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좀 늦었지만 새벽에라도 문 열어주고 뭔가를 조치를 취했다면 이 여인이 안 죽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치료하고 따뜻한 집으로 음식을 먹이고 보살폈더라면 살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밤을 다 보내고 날이 밝으니 그제야 나와 봅니다. 그리고는 무심하게 문간에 엎드려 있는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가자. 하지만 대답이 없습니다. 이미 시체입니다. 그 처참한 죽음 앞에서 이 레위인이 어떻게 처신합니까? 더 말도 안 되는 그런 경악할 일을 합니다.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냉혹함과 비인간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 시신을 나귀에 싣고 집으로 돌아와서는 칼로 그 시체를 다 토막을 내요.
열두 조각을 냈어요. 그리고는 한 조각씩 사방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다 보낸 것이죠. 진짜로 사랑했다면 절대 그렇게 안 하죠. 그 불쌍한 시신에게 그렇게 못하죠. 아니, 전혀 안 사랑했다 하더라도 고인에 대한 예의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똑같은 거예요. 시신이 조금이라도 모욕당하지 않도록 잘 덮어주고 가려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닦아주고. 여러분, 이게 고인에 대한 기본 아닙니까? 그런데 이 레위 사람은 그 기본조차 하지 않습니다. 불쌍한 여인을 두 번 죽이는 짓을 합니다. 왜 이렇게 했습니까? 희생당한 여인의 원통함과 억울함을 알리고자 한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이런 거예요. 사람들아, 내가 기브아에서 이렇게 심각한 위협을 당했고 내 소유 재산을 이렇게 잃었다. 이 말하는 거예요. 열두 지파 사람들이 다 알아주고 복수해달라라는 것이죠. 이런 마음뿐이니 그 불쌍한 시신을 예의 있게 다루지 않은 거예요. 따뜻하게 덮어주지도 않은 거예요. 오히려 더 처참하게 토막내서 온 이스라엘 지역으로 보내고 선동하고 더 망령된 짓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 토막 시신을 보고는 벌집을 쑤신 듯이 됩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지금까지 이런 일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는 엽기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다 동의하는 얘기죠. 이런 끔찍한 것을 보고 듣고 분노하는 것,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사람들은 그럼 얼마나 선하고 정의로웠냐라는 거예요. 다른 열두 지파 남자들은 이 레위 남자랑 뭔가, 뭐가 다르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첩의 시신을 토막내 보낸 레위인은 뭘 잘했습니까? 조금이라도 연민의 마음으로 희생된 여성을 대했습니까? 전혀 그런 것 없이 아주 자극적으로 온 이스라엘 땅에 알려서 언론 플레이를 한 거 아닙니까? 그 결과 어떻게 돼요? 뒤에 보시면 동족상잔의 비극이 벌어집니다. 엄청난 내전이 벌어져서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고 다치게 됩니다. 수많은 생명을 상하게 만든 주범이 이 레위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 전에서 섬기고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려야 할 레위 사람이 반대로 수많은 생명을 죽게 만드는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일, 망령된 일을 선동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사건을 묵상할 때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거였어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던 어금니 아빠 이영학 사건. 맥락은 다른 얘기인데 이 묵상하는 순간 그 이미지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금니 아빠라고 불렸던 이영학 씨가 사람들의 동정어린 시선을 악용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쇼를 했습니다. 아내를 끔찍이 사랑하는 척했고 자기 딸 바보인 것처럼 했지만 그것으로 십삼억 원이나 되는 후원금도 받아 챙겼지만 알고 봤더니 오로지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아내를 학대했고 아내를 자살하게 만들고 그리고 딸 친구를 성폭행하고 엽기적인 살인도 저질렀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자기 욕망을 위해서 다 한 짓이었습니다. 이렇게 전혀 사랑과 존중이 없는 가운데에서 말도 안 되는 엽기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피해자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불쌍한 피해자를 두 번 죽이는 짓을 하게 됩니다. 성폭력이 일어났을 때 그 피해 여성을 바르게 위로하지 않아서 이 차 피해를 유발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억울한 피해자의 편에 서지 않고 침묵하고 오히려 가해자의 편에 서서 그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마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민족적인 문제로 아직도 온전히 해결이 안 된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있습니다. 정말 오래도록 감추고 쉬쉬했어요. 처음에는 정권 잡은 자들이 가해자의 편에 섰고 그들 심기를 안 거스르려고 쉬쉬하고 감추었어요. 천구백칠십이 년이 되었을 때 오키나와에 사는 배봉기 씨라는 분이 처음으로 이 사실을 입을 열었지만 곧 덮어버렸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이 되어서야 피해자 할머니들을 통해 제대로 드러났어요. 천구백구십일 년 여명의 눈동자라는 그 드라마를 제가 보면서 그 드라마가 그 얘기를 처음으로 드라마에서 소재로 했을 때에 저도 처음 듣는 그 얘기에 충격이 너무 컸습니다. 과거 태평양 전쟁에 참전했던 일본 노인들이 그 사실을 자랑삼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침묵하는 것이 불문율입니다. 일본 우익들은 오히려 그런 일 전혀 없었다 큰소리치고 그들의 돈을 받은 한국인 중에는 위안부가 제대로 돈을 주고받은 정당한 성매매 사업이었다라는 궤변을 늘어놓기도 합니다. 가해자의 편에 서서 피해자를 두 번 죽이고 있는 짓인 것이죠.
바로 이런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가 계속 사사시대 말기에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가 기브아 동네에 갇혀서 문 걸어 잠그고 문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암울한 시절이 된 것이죠. 사람에 대한 진실한 존중과 사랑 없이 그저 내 한 몸의 만족과 이기적인 유익만을 추구한다면 계속 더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다는 참혹한 일이 앞으로도 계속 일어나고 그보다 더 심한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는 망령된 일이 다시 우리 곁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뭘까요? 오로지 진짜 사랑밖에 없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오로지 진짜 사랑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 진짜 사랑이 가능케 해요. 그 진짜 사랑 누가 보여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여주셨어요. 그 사랑이 어떤 모습인지 오늘 본문 말씀에 빗대어서 여러분 이렇게 잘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잔인하고 못된 불량배들이 문을 쾅쾅쾅 거칠게 두드리고 있어요. 왜요? 나에게 못된 짓하고 해코지하려고 거칠게 문을 마구 두드리고 있습니다. 나갈 수 있겠습니까? 두려워 떱니다. 나갈 용기 전혀 없습니다. 바로 그때 그 못난 레위 사람처럼 연약한 나를 밖으로 떠밀지 않으시고 직접 나가신 분이 계십니다. 나 대신 친히 나가셔서 그 능욕을 다 감당하셨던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진짜 사랑하기에 내가 죽지 내 사랑 죽게 하지 않을 거야 나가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 일입니다. 그 진짜 사랑 때문에 내가 살았고 내가 구원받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펄펄 살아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받은 진짜 사랑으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신다면 우리도 능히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능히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불의와 흉악한 죄악 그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말씀 첫머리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사랑은 추상적 관념이 아니라 뭐라고요? 구체적인 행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백성을 정말 사랑해서 한글도 만들어 주셨던 세종대왕처럼은 못하겠지만 추울 때 옷 벗어서 따뜻하게 덮어줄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본적인 사랑, 작은 사랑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아유 네가 살쪄서 피하지방 많기 때문에 사실 나보다 안 추워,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외투 벗어주는데 아유 난 내복 입고 왔으니까 괜찮아, 이런 소리도 하시면 안 됩니다. 잘 받아 입으시고 아, 너무 따뜻해요, 고마워요, 당신밖에 없어요, 이런 표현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벗어준 사람도 따뜻함을 느끼고 기뻐하고 명예롭게 됩니다. 사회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먼저 하신 일이 바로 이 일입니다. 죄와 사망의 위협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벗어주셨고 입혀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고 그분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고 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절망적이고 가망 없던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최고의 절대신이 친히 내려오시고 위험한 문 밖으로 나가시고 대신 능욕받고 죽으신 일, 이 역시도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는 일인 것입니다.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는 나쁜 일, 죽이는 일이 아니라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는 살리는 아주 큰 구원의 역사, 이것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신 이런 따뜻한 옷, 여러분이 온몸으로 잘 받아 입으시기 바랍니다. 거절하지 마세요. 왜 거절합니까? 입혀주시는 그 따뜻한 옷, 주님, 당신이 그러려고 이 땅에 오신 거 맞잖아요. 감사합니다. 받아 입으십시오. 그리고 더 따뜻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받아 입은 자답게 주위에 벗은 자들, 떠는 자들에게도 입혀주시고 덮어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날이 갈수록 사사시대 말기와 같은 이 시대를 봅니다. 날마다 유례 없던, 일어난 적도 본 적도 없는 망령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문 밖으로 나가기도 두려워 이기적으로 살며 연약한 다른 사람을 밀쳐내고 있습니다. 이런 못난 모습 이제는 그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진짜 사랑을 먼저 잘 배운 우리답게 그리스도로 옷 입고 문 밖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벗어주고 덮어줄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